뭐 이리 빨리. 아, 야, 뭐요? 장난 아닌데? 어디로 째냐? 뭐냐? 멀리서 입질하네. 아, 뭘 저리 멀리서 입질하지? 아주 멀리서 뭐 입질하네. 오늘은 대상어종이 긴 꼬리인데 일반 벵에돔만 쭉쭉 올라옵니다. 지금 물색도 좋은데 일반 벵에돔도 깊숙한 곳에 오늘은 입질하네요. 오, 힘쓴다. 뭐냐? 아, 상사리네. 상사리 좋아요. 상사리가 올라와야 긴 꼬리가 올라오거든. 상사리인가? 아, 이거 일반 벵에돔 같아. 아, 또 뭔 벵에돔이 저리 멀리서 나오냐? 빵가루를 하면 막 일반 벵에돔은 많이 잡겠는데 긴 꼬리를 노리기 때문에 조금 깊은 데는, 아, 이게, 이야, 이 똥뱅이가 설치면 안 되는데. 야, 힘 좀 쓰네. 밖으로 도망가냐, 뭐. 오, 씨알 좋고요. 와, 이건 뜰채 사이즈인데? 뜰채 사이즈요. 아, 뜰채 사이즈. 오늘은 30이 훌쩍 넘어가는 일반 벵에돔이네요. 6월 달에 접어들면서 벵에돔이 확실히 좀 사이즈가 많이 커졌습니다. 뭐야? 아, 또 씨알이 큰 놈들이 크다. 씨알이 좋아. 피어버렸어, 피어버려. 와, 고기가 다 피어갖고 있네. 아, 또 오늘 씨알이 좋습니다, 다.
이야, 힘쓴다. 막 조류 힘이 있으니까 오늘 대체적으로 씨알이 다 괜찮네. 자꾸 일반 벵에돔 올라오네. 씨알이 고만고만. 야, 아, 이런 놈도 말고 막 도망을 들어와 형님. 우차! 야야야야. 와, 무슨 똥뺑이가 이리 깊은 데서 뭐냐?
그래.
왜 그리 없어?
흐물흐물해갖고 씨, 다 못 쓰겠다.
<laughs> 가져가. 아, 긴꼬리 아침에 낚았어야 되는데. 아, 뱅이가 막 버글버글 핀다 피어. 죽 빨아야지. 오, 오, 크다. 뜰채 대야 되겠다. <laughs> 어이, 금방은 긴꼬리인 것 같아. 큰 놈을 한 마리 잡아야 되는데. 아, 아니 긴꼬리가 안 올라오고. 씨. 씨알은 좋네. 뭐냐? 와, 씨, 무슨 이리 깊어서 똥뺑이가 이리 물을 제낀데 환장하겠네. 벵에돔은 형님 내가 잡으려면 많이 잡지. 와, 똥뺑이는 나 바가지로 잡아버려. 일수일타 이쁜다 봐라. 간단해. 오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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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이거는 긴꼬리 아니냐고. 이거는 긴꼬리지. 딱 박는 게 긴꼬리 아니야. 야, 깊숙이 들어가야 무네.
뭐라고?
깊이 들어가야 등골인데?
깊숙하게 들어가야 긴 꼬리가 물어.
등골이냐?
예. 큰 거 한 마리만 물어라. 아, 와, 딱 피아노 초 소리 나는 거.
동시에 이 때문에.
동팽이 아니겠지?
와, 벤치다, 벤치.
이것도 벤치냐? 참돔이냐?
맞다, 맞다.
와, 야, 긴 꼬리인데 진짜 깊이 무네. 긴 꼬리가 한 30 조금 더 되는 놈. 야, 딱 해무가 앞이 안 보이네. 앞이 안 보여. 어마어마하게 지금 해무가 끼어가지고 찌가 잘 보이지가 않네. 오늘도 긴 꼬리를 한번 공략해 보죠. 앞전에 영상을 올렸다시피 뭔가 대물급의 긴 꼬리를 노려보고 싶어서 지금 물론 뭐 안도권이나 연도권이나 어디서 지금 나올지 모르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그런가 긴 꼬리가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적당한 사이즈의 뭐 긴 꼬리가 확인되는 자리에 또다시 이렇게 들어왔거든요. 근데 오늘 이 해무가 끼어 가지고 원체를 찾아가지를 못하고 그나마 새벽에 보이는 자리에 지금 이렇게 내려와 있는데, 찌가 뭐 조금만 멀어지면 너무 많이 해무가 끼어 가지고 찌 자체가 보이질 않습니다. 약간 지금 한 대략 한 10m권에 채비를 안착을 시켜 가지고 지금 낚시를 하고 있는데, 뭐냐? 오이, 야야야, 오, 힘쓴다. 아, 힘을 쓰는데? 야, 이놈의 씨알이 괜찮은데 뭐냐? 야, 오이, 오이, 야, 하, 뭐 이리 빨리, 아, 야, 뭐요? 야, 이거 힘 장난 아닌데? 어디로 째냐? 아, 터져버리네, 터져버려. 야, 씨. 뭐가 강한 놈이 한 놈 있는데요. 와, 당황했네. 아, 이게 실수를 해버렸습니다. 와, 첫 입질에. 사이즈급은 완전히 대물인데 낚싯대가 거의 꼬꾸라 쳐박혀 버렸거든요. 뭐라는 놈은 긴 꼬리인데 긴 꼬리가 아닌 것 같은데.
이야, 일로 오세요. 어이, 뭐야? 아, 새끼들. 오늘 왜 이리 자꾸 빠진대? 쭉 당겨 가는데, 이야, 뭐냐? 느낌이 달라. 역시 느낌이 다른 놈은, 아, 이 긴꼬리가 안 크네. 망신이야? 야, 힘쓴다. 씨알은 좋다마는, 아.